동그라미 그리려다 무심코 그린 얼굴, 내 마음 따라 피어났던 하얀 그때 꿈은 풀잎에 연 이슬처럼 빛나던 눈동자, 동그랗게 동그랗게 맴돌다 가는 얼굴. 지금 이 노래를 들으시면서 그리운 얼굴이 떠오르시나요? 그 그리운 얼굴이 친구인가요? 사랑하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부모님이신가요? 사랑하는 나의 자녀인가요? 아니면 당신 속에 있는 당신의 얼굴인가요? 자, 오늘은요, 저하고 함께 풍선에다가 그리운 사람의 얼굴을 그려보실 거예요. 자, 지금부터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풍선이 있어야겠죠? 자, 풍선을 놓으시고요. 또 풍선에다가 얼굴을 색칠할 거예요. 그래서 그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칼라의 유성 매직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나중에 풍선을 이렇게 mallet으로 집어서 높이 띄울 거예요. 그런데 이 mallet이 없으면요, 집에서 쓰시는 숟가락을 사용하셔도 돼요. 플라스틱 숟가락이면 더 좋겠죠? 자, 없으면은 이렇게 숟가락으로 한번 활용해 보세요. 자, 우선 풍선을 불겠습니다. 그런데 풍선은요, 하얀색이 그림을 그리기에는 훨씬 선명해서 좋아요. 자, 풍선을 불겠습니다. 풍선은 폐활량에 도움이 되니까 많이 부시면 좋아요. 얼굴 같은가요? 저는 저희 할머니를 그릴 거예요. 할머니가 어려서 저희를 키워주셨어요. 엄마가 직장생활 하시느라고 할머니가 저희를 돌봐주셨는데 지금은 돌아가셨는데 가끔 저희 할머니가 너무 그립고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할머니 얼굴을 그릴 거예요. 이렇게 얼굴 틀을 자, 만들고요. 머리도 해서 귀가 났죠. 저희 할머니는 옛날 분이라 머리에 쪽, 쪽머리 하셨어요. 그래서 머리를 쪽진 머리를 했습니다. 머리에 이렇게 쪽도 하고 머리 이렇게 칠합니다. 자, 다음은 눈을 그릴 거예요. 눈을 그리고 코도 그리고. 저희 할머니는 눈이 굉장히 예쁘셨어요. 쌍꺼풀이 이렇게 치셔서 눈썹도 예쁘게 그려드려야죠. 눈썹도 되게 길고, 아이고. 자, 그리고 입술에는 빨간 루즈를 바르셨어요. 이렇게 해서 할머니 모습. 어때요? 사실은 우리 할머니가 이거, 이 그림보다 훨씬 더 예쁘세요. 그런데 그래도 할머니 모습이 그립습니다. 다음은요, 저희 할머니는 꽃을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꽃을 한번 옆에다 그릴게요. 꽃은요, 자, 하트를 이렇게 하트를 네 개를 그리시면요, 꽃 모양이 돼요. 자, 다른 색깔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할머니 옆에 꽃이 있으니까 훨씬 보기가 좋아요. 아, 보고 싶은 우리 할머니. 저희 할머니 이름은요, 신하경. 여기다가 뒤에다가 신, 그리고 저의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할머니가 네, 천국에서도 행복하실 수 있게 하트. 우리 할머니 사랑하는 할머니. 자, 그래서 풍선에다가 그리운 이 얼굴을 이렇게 그렸죠. 이번에는요, 저희 할머니를 생각하면서 이 풍선을 높이 하늘에 띄울 거예요. 자, 지금부터 풍선을 높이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말렛을 사용해서요. 자, 우선은 보세요. 풍선을 띄웠다가 말렛으로 딱 잡고, 다시 띄웠다가 잡고, 띄웠다가 잡고, 띄웠다가 잡고. 자, 이번에는 풍선을 두 번 치시고요. 말렛으로 한번 잡아보세요. 하나, 둘, 잡고, 또 하나, 둘, 잡고, 하나, 둘, 잡고, 하나, 둘, 잡고. 자, 생각보다 어려우신가요? 아니에요. 연습하면 잘하실 수 있어요. 이번에는 다섯 번을 치시고 말렛으로 한번 잡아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저는 참 재밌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자, 이렇게 풍선을 높이 띄우시면요, 운동 효과도 좋고요. 자, 아, 우리 할머니도 하늘 높이 뚫려가서 자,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풍선으로 즐겁게 한번 활동하시면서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 아! <laughs> 어머님, 아버님, 오늘 저와 함께한 시간이 즐거우셨나요? 그러면 우리 또 다음에 만나요. 에헤라 디어.